안녕하세요, Sung Cheol Bong입니다. 이번 영상은 푸쉬업 통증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막 시작하시거나 초심자 분들께서는 통증을 아무래도 비껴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푸쉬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어깨만 주구장창 아팠어요. 저는 처음에 어깨 운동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 자세에 대한 숙련도도 높아지고 통증도 자연스럽게 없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육 년 칠 년 경험하면서 느끼실 필요는 없고 이 영상을 통해 빠르게 호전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푸쉬업으로 느끼는 통증은 대표적으로 어깨랑 팔꿈치, 손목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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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질문을 받았던 어깨 통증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푸쉬업을 하실 때 어깨가 아픈 이유는 어깨를 사용해서입니다. <laughs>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데 대부분 어깨가 아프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푸쉬업을 하는 자세를 보면은 대부분 어깨가 이렇게 거상이 돼 있더라고요. 푸쉬업을 하실 때도 날개뼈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날개뼈의 위치가 보통 이렇게 하강이 되어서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대부분이 이 위치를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해버리니까 어깨에 대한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 날개뼈를 쭉 올려볼게요. 그럼 자연스럽게 어깨도 거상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하면은 어깨가 박살 나는 겁니다. 제일 첫 번째로 내 귀와 어깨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쭉 밑으로 내려주세요. 대부분 이게 고정이 돼 있지 않고 이렇게 풀어지거나 어깨가 거상돼 있으면 그때부터 어깨가 아픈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깨가 말려 있는 경우거든요. 어깨가 올라가 있는 것도 어깨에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말려 있는 상태에서 푸쉬업을 진행하게 되면 더더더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놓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도 의식적으로 가슴을 펴주고 어깨를 뒤에 보내준 상태에서 하셔야 어깨에 무리가 덜 갑니다. 그럼 정리하자면 가슴을 쭉 펴고 어깨를 뒤로 보냅니다. 날개뼈를 뒤로 모으면 자연스럽게 가슴이 펴지죠. 이 상태에서 내 귀와 어깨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쭉 내려줍니다. 그러면 날개뼈가 모아지고 내려가게 되죠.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후인 하강이라고 합니다. 모으고 내려. 오케이? 이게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처럼 어깨가 올라가 있고 말려 있다면 누가 봐도 불안정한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견갑을 모으고 내린 상태에서 진행해 줍니다. 엉덩이가 상체보다 올라간 경우에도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척추 중립을 유지한 채 복부와 괄약근을 살짝 말아줍니다. 이 자세가 더 힘들긴 하지만 보다 가슴에 정확히 타겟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통을 많이 호소하는 부위가 손목이더라고요. 태어날 때부터 손목이 약하신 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선천적으로 손목이 약하신 분들은 푸쉬업 바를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가동 범위가 일단 깊어져 가지고 가슴을 좀 더 깊게 먹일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손목이 꺾이지 않고 그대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꼭 이걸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립을 어깨 넓이보다 좁게 하시면 손목에 대한 부담도가 더 퍼지기 때문에 스탠다드 푸쉬업으로 일단은 훈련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어깨에서 손목까지가 일직선 상에 놓여져야 되는데 손목이 너무 가슴 뒤에 위치가 돼 있다든지 손목이 많이 꺾여져 있는 상태로 하게 되면 손목 통증을 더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요것도 한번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초심자라면 좁은 그립을 할 시 손목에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Narrow 푸시업보다는 스탠다드 푸시업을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어깨보다 손목이 뒤로 빠진 경우 손목에 무리가 갑니다. 최대한 어깨랑 손목이 일직선상에 되게 위치시켜주세요.
어, 마지막으로는 팔꿈치 통증인데, 팔꿈치 통증은 내 손과 팔꿈치가 멀어지는 동작을 했을 때 좀 더 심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팔꿈치가 가로로 퍼지면서 어깨가 거상되는 자세는 어깨와 팔꿈치에 둘 다 안 좋습니다. 최대한 팔꿈치가 너무 바깥보다는 대각선을 이루게 위치시켜주세요.
네, 이렇게 푸시업에 대한 통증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 세 가지는 대부분이 자세에서 오는 통증이 구십 퍼센트라고 하니까 자신이 자세를 제대로 하고 동작을 하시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래도 통증이 있으시다면 푸시업을 하기 전 대표적인 스트레칭 몇 가지만 알려드리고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신이 앞에 동작들을 똑같이 수행하셔도 통증이 남아 있으시다면 스트레칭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안 하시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이 스트레칭 동작을 똑같이 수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푸쉬업 초심자분들은 목에도 힘을 많이 씁니다. 손을 머리에 가볍게 무게만 주는 느낌으로 얹고 지그시 목을 스트레치 해줍니다. 손을 모아서 명치에 위치를 시켜주고 어깨를 편안히 내리며 천장을 봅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 다 해줍니다. 손에 깍지를 끼고 팔꿈치는 안으로 모아주며 뒤통수에 얹어서 살포시 내려줍니다. 손목을 원을 그리면서 천천히 돌려줍니다. 손목을 뒤로 꺾어서 쭉 스트레치 해줍니다. 이때 손을 내 몸쪽으로 살짝 비틀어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삼두 스트레치입니다. 어깨를 내리고 손을 크로스하여 쭉 이완시켜줍니다. 고개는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가슴 스트레치입니다. 나무나 기둥을 잡고 반대 방향으로 몸을 살짝 돌려 이완시켜줍니다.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